왜 환호해? <laughs> 나도 엄마가 지어준 이름이 있는데.
따라 있는디.
아름답.
당연하죠. 퍼펙트 뷰티니까요.
나는 사실 소정이 좋아. 내가 그거 말했나요? 저 데뷔하고 유리구슬 거의 끝날 때쯤에 대표님한테 찾아가서 소정으로 그냥 활동하고 싶다고 했는데 그걸 한 삼십 분을 설명을 했어.
아, 맞아.
왜 그런지 이유부터 시작해서. 근데 대표님이 굉장히 잘 들어줘서 그렇구나.
아, 그렇구나. 맞아, 맞아. 나, 어.
어. 그러고 삼십 분 뒤에 딱 얘 끝나고 어 근데 안 돼.
근데 안 돼.
그럼 왜 들었는지 내 말을.
어, 꽃이 몇 개 남았대요. 몇 개 남았어요?
잠깐만, 저기 뒤에 은하 뭐예요? 은하
어, 전시회장에서 들고 오셨대요. 이제 집 갈 때 저거 들고 갔네.
아.
깜찍하네.
어떡해!
저거 어떻게 들고 가요?
할 수 있어?
저거 들고 막 지하철 타고 버스 타요?
아니야, 접어서 들고 와는 거 아니야?
괜찮겠어?
아, 접는 거 제가 접을게요.
조각? 가로로 말고 세로로.
세로로 접는 거 아니야?
너무 끔찍해.
여러분, 접을 때는 저한테 가져와 주세요. 제가 접어드릴게요.
안 돼, 접지 마. 아이, 이제 결막염을 치면 여자친구 은하가 나온대요.
뭐 하는 짓이지?
봤어요. 연관 검색어에서.
어, 대단해요.
와, 은하 언니 파급력.
어, 정말 버디의, <laughs> 버디의.
와.
저기도 은하가 있고 지금 눈 돌릴 때마다 은하가 있어서 약간 애쓰러워요.
뭐라고요?
<laughs> 애, 애?
에? 에?
<laughs> 은하가 이거 말한 거 너무 웃겼었는데 애쓰럽다고.
어, 여기 은하 언니가 또 있네?
뭔지 알지?
맞아요, 맞아요.
은하가 가끔 말하는 게 되게 특이하고 웃겨요. 그때 뭐였지?
유주가 이상한 말 했었나? 뭐야?
어, 무슨 말을 해가지고
어, 누가 이상한 말 했는데.
나? 나?
아니야, 무슨 일이 있었어.
아닌가? 아, 일이 있었나?
무슨 일이 있어서 되게 은하가 아 진짜 애쓰러워 이랬는데 그 애쓰러워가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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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응.
애? 이거에 애인데 되게 말을 애가 되게 특이하게 하더라고요. 이걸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냥 끝낼까요?
하하. 에.
아, 그게 그럴 때도 있어. 애쓰럽다 할 때도 있고, 아, 그 완전 애야.
아. 맞아. 애를 좋아하나 봐요.
야, 근데 그건 좀 응 아니야? 약간 이런 건가?
에? 에?
그건 아닌가? 방금 좀 애스러웠어요?
응, 애.
라? 라?
내가 라 진짜 많이 하는데.
라? 라?
근데 음악방송에서 노래가 스탠바이 하고 있는데 노래가 안 나와서 라?
라? 오늘 아니에요?
아, 너무 많이 했어.
아, 그렇구나.
라?
라 아시는 분? 그거, 아, 아는 사람 많이 없구나. 그, 그거 인터넷에서 떠다니는 거죠.
그거는 라라라라라 이거 아니야? <laughs>
<laughs>
그거 진짜 웃긴데.
우리 지금 반반 다른 세상인 것 같아. 맞지?
이게
반반 다른, 원래 저희 이렇게 놀아요.
숙소에서
숙소에서도 이래요.
우리 뭐하지? 뽑아볼까요?
그, 그, 그쪽 세계의 사람들? 뽑고 싶은 분? 네.
뽑고 싶은 사람이 뽑을 수 있는 거예요? 나 요즘 뽑는 거에 맛들렸어.
뽑아, 뽑아주세요.
뽑을래.
예린이 시선 강탈 중. 예린이 시선 강탈 중. 시선 강탈 중.
뽑을 사람.
이거 사실 예린 언니를 위한 척하면서 예린 언니 머리를 때리는 거예요. 착착, 착착.
누구, 누가 다 뽑았어요, 저 이제? 다 뽑았어요. 한 명 더 뽑아야 돼요? 저요! 저요! 저요!
귀여워.
오바.
저희 좀 허전한데 노래 좀 틀어주세요.
뽑았어요.
와.
넌 뭐야? 저부터 발표할까요?
그래? 어?
오.
오. 우리 둘을 합치면 이십이예요.
저희 둘 합치면 이십이에요. 언니는 뭐예요?
너무 커져.
아, 왜요? 저런. 저는 몇 번을 뽑았냐면요. 십팔 번입니다.
누구세요?
누구십니까?
와!
축하드립니다.
그럼 자동으로 사 번도 같이 당첨인가요?
네, <laughs> 저 사 번이에요.
제가 스포를.
사 번
사 번!
사 번.
누구세요?
이야, 아깝다.
오. 와.
제가 남았어요.
옆에 계신 분들 아주 표정이 아쉽네요.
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. 이게 이제 어, 확률은 구십칠 대 일이죠. 해볼까요? 아니다, 구십팔 대 일.
아, 깜짝이야.
<laughs> 자, 저는 음, 육십 번대예요.
오.
와!
오, 리액션 좋다.
당신은 아닐 것이야. <laughs> 육십사 번.
오. 와우.
누구야?
오!
진짜?
진짜?
와, 진짜 많이 된다.
약간 그 운이 있나 봐.
아, 맞아. 아까, 아까 여름비 때 그거 사진 보여주던데.
와, 대박.
어, 그 운이 있나 봐.
그럼 우리 오늘 뒤에 뭐 없으니까 가위가위보 해요. 한번. 누가 한 명 할 사람, 안 뽑은 사람 중에.
어, 그래요. 안, 안 뽑은 사람 중에 합시다.
우리 장미도
네.
혜주.
있으니까 장미 또 드릴.
저 둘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신비가. 자, 여러분.
여러분 비긴 거 안 되고 지면은 네, 저희 여섯 명의 눈이 있어요.
이기, 이겨야만 해요.
다들 올려주세요. 이렇게.
지켜보고 있어요.
자, 손 올려요.
나 매의 눈이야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
자, 똑같으면 내려야 돼요.
빠 내려요.
똑같으면, 어, 내려요, 내려요.
아, 빠, 빠를, 빠만 올려요, 빠만.
내리시고 어, 빠만 빠만 주먹 내려야 돼요.
내리실게요. 자,
어, yes, 주먹 다운.
주먹, 주먹.
<laughs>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어.
찌!
아.
가위, 가위만. 아, 아니?
이거 보자기.
보자기, 보자기.
빠빠빠. 아, 보자기야, 보자기만?
보자기만.
앞에 내려야 돼.
주먹 내려야 돼요. 내려야 돼. 내려야 돼.
나 지금 뭐 보는 거지, 나 지금?
자, 그러면은 저 세 분인가요? 세 분이서 가위바위보 할까요?
다 같이 one!
자, 세 분이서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빠빠빠빠빠빠빠빠. 나이나나 two! 빠빠빠.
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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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오! 자, 이제 사진 찍을게요.
Go go.
아니, 아니, 아, 예, 아, 예. 예리 시선 이탈 중.
귀엽다.
귀여워.
이효리.
예린아 새내기다.